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실방 참여하고 계신 분들, 실방 그 채팅창에 인사 주신 분들 호명 드릴게요. 커피캔님 안녕하시고요. 알라딘님 반갑고요. 하드프라임님 어서 오세요. 자, S&P 500이 장중에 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자, 6948.69. 다우도 아마 최고치 찍은 것 같은데 장중에 49509.92 찍었고요. 나스닥은 찍지 못했네요. 그쵸? 러셀 같은 경우는 네, 러셀도 네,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2582.99. 그리고 빅스는 지금 15 밑으로 다시 내려왔고요. 자, 우선 지금 CES가 열리고 있는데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이건 뭐 팀케익 그 멤버들한테는 지난 일요일 날 저희 새해 인사 겸 잠시 방송을 했었죠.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베네수엘라 침공 때문에 다들 불안해하고 계실 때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는 CES가 있기 때문에 그 베네수엘라의 그런 여러 이슈가 묻힐 거다, 묻힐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예상대로 흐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젠슨 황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근데 조금 뭐 월스트리트에서는 <clears throat> 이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미 좋은 내용들이 다 선 반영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가가 조금 약세를 보이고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방금 땅콩 먹어갖고 목이 <laughs> 조금 걸렸거든요. 잠시 물 좀 마시고요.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는 이렇게 조금 약세를 면치 못했는데 오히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한 이야기들로 인해서 엄청나게 폭등한 섹터도 있고 엄청나게 폭락한 섹터도 있고요. 또 일부 종목은 아예 그냥 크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젠슨 황이 어디를 살려줬느냐? 네. 스토리지. 샌디스크가 무려 27%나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 그래서 지금 연초 대비해서 42.61% 연초 대비 지금 거래일이 며칠째예요? 3일째입니다.
1월 2일 거래했고, 그 다음에 1월 5일 날 거래했고, 그 다음에 1월 6일 날, 오늘 미국 시간에 1월 6일 딱 3일 동안 42.61% 대폭등 일으켰습니다. 이게 젠슨 황, 자, 샌디스크 갖고 계시는 분들 젠슨 황한테 큰 절 올리시길 바랍니다. <laughs> 여기다가 웨스턴 디지털도 16.77% 크게 폭등하는 모습 보였는데, 이것도 연초 대비 보면은 23.88%. 네. 그리고 덩달아서 시게이트도 14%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연초 대비로 보면은 17.21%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시게이트도 17.21%, 그 다음에 웨스턴 디지털도 23.88% 이렇게 올랐네요. 그래서 엄청나게 올랐고, 지금 그 어디 모건스탠리인가 웰스파고인가 거기서 나온 이제 분석표를 보니까 1월, 지금 1월 시작한 지 며칠 안 됐잖아요. 1월에 이 낸드하고 그 다음에 D램 가격이 플러스 30에서 75% 정도 올랐다라고 네, 분석을 내고 있습니다. 아유, 세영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늘 소중한 지혜와 빠른 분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젠슨 황 대신 선생님께 감사를. <laughs> 역시 이세영님 감사합니다. 저를 잊지 않으시고 이렇게 또 보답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아마도 팀케익 멤버십에 계시는 분들은 이미 이 반도체 섹터 관련돼서 지난 추석 전에 했던 팀케익 방송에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이 반도체 이 섹터가 이거에 대한 그 분위기를 미리 사전에 알게 돼갖고, 네, 일부 또 멤버들은 큰 돈을 벌지 않으셨을까, 짧은 기간 동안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근데 좀 여기다가 얘네들이 올라가니까 어때요? 지금 국내 증시에서도 지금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또 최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4,100원 오르고 있고요. SK하이닉스는 24,000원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SK하이닉스는 75만원대, 삼성전자는 14만원대를 뚫고 올라갔네요. 그쵸? 근데 여기다가 또 불을 피운 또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 MCHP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Microchip Technologies. 요것도 11.65% 올랐는데요. 얘네들은 이번 4, 4분기 Q4죠. Q4. 4분기 실적에 대해서 잠정 실적을 발표했어요. 잠정. 예고하는 거죠. 그 예고를 한 건데 실적, 잠정 실적이라기보다는 자기네들 매출에 대해서 사전에 공지를 했어요. 그 매출이 자기네들이 지난 분기에 지난 실적 발표 때 guidance를 줬던 것 대비해서 guidance 대비 플러스 5%나 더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쪽 반도체 storage 관련된 섹터에 불을 짚었어요. 그래서 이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의 Q4 사전 그 guidance에 대한 그런 예고를 좋게 주면서 폭발적인 그런 수요가 몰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지금 젠슨 황이 또 여러 가지 얘기했죠. 무슨 얘기했죠? 네, 자율주행 얘기했어요. 자율주행. 그러면서 자율주행 얘네들 그 자율주행 그게 코드명이 뭐더라? 아, 알파마요. 알파마요. 그쵸? 네. 요거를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이거를 Q1에 선보이겠다. 이번 분기죠. 이번 분기. <clears throat> 이번 분기에 이거를 그 선보이겠다고 했고요. 우버하고 그 다음에 루시드하고 함께 해서 보이겠다. 그랬더니 어때요? 이렇게 storage하고 반도체 섹터는 막 살려주고는 누굴 죽였죠? 네. 테슬라를 죽였습니다. 테슬라. 그래서 테슬라가 4% 가까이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아유, 신호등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 강아지 항상 귀여워. <laughs> 보면.
웨스턴 디지털로 큰 돈 버셨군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테슬라가 크게 빠졌는데 지금 테슬라는 4% 빠진 것도 실은 제가 봤을 때 조금 약하게 빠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테슬라 주가는 어때요? 테슬라 주가에는 대부분 그 희망, 그쵸? 앞으로에 나올 여러 가지 그 기술 이런 거에 대한 희망이 붙어 있는 주가다라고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희망 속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옵티머스 로봇이 있고요. 그 다음에 FSD가 있습니다. 로보택시가 있습니다. 그쵸? 예. 그쵸? 그리고 사이버캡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로보택시 FSD잖아요. 근데 테슬라보다도 훨씬 빠르게 선보이겠다. 지금 딱 선언한 거예요. 선언하니까 어때요? 이게 빠질 수밖에 없어. 왜? 자, 지금 일론 머스크가 있고 젠슨 황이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요. 잘 보시면 일론 머스크는 어때요? 약속을 하고 약속을 안 지켜. 그쵸? 다들 이거 되게 유명하죠? 언제까지 하겠다 해놓고는 항상 그 일정이 미뤄지고 뭐 일부는 거의 7, 8년간 지금 안 나오고 있어. 가령 테슬라의 그 로드스터 2인승 오픈카 로드스터는 거의 8년 전에 얘기했는데 그럼 나오지도 않아. FSD? FSD는 어때요 지금? 레벨 3도 못 되고 있어요. FSD가. 근데 반대로 젠슨 황은 어떻습니까? 약속을 하면은 어때요? 그대로 그 일정에 선 보입니다. 그 일정에 선 보여요. 그러니까 젠슨 황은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머스크는 꿈을 얘기를 해요. 뭐 어떤 게 뭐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 주가 측면을 봤을 때는 이 테슬라 주가는 꿈으로 뭉쳐진 주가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꿈이 몇 프로냐? 제가 봤을 땐 거의 한 80% 정도는 꿈이에요. 테슬라 주가에는. 그래서 이제 다시 엔비디아로 돌아와서요. 그래서 엔비디아는 이제 약세를 보이게 된 원인 중 또 하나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 그 좋은 내용들이 다 선반영된 게 아닌가 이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자율주행 쪽으로 또 사업 영역을 뻗어 나가는 거에 대한 뭐가 있는 거죠? 시장에서는 약간 그 의문점이 있는 거예요. Question mark. 너무 이거 뻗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그 HBM 쪽으로 잘 하고 있는데 요거에 좀 집중하지 왜 또 다른 걸 하려고 하느냐. 예, 요런 게 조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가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 에바 테크놀로지스라는 회사가 35% 가까이 폭등을 했습니다. 왜? 엔비디아가 얘네들하고 라이다 기술을 이용하겠다. 자율주행에. 그래서 요게 35% 폭등했고, 이게 폭등하니까 덩달아서 뭐가 같이 폭등해요? 뭐 NXP, 그 다음에 온세미, 거기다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얘네들도 크게 폭등하고요. 그 다음에 ADI, Analog Devices도 5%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젠슨 황이 이 테슬라만 꽉 누른 거냐? 그건 아닙니다. 또 죽인 게 있어요. 뭘 죽였어요? 엔비디아가 또 뭘 죽였어요? 냉각, 데이터 센터의 cooling solution을 제공하는 회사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왜? 그 신형 이제 블랙웰 다음 칩인 그 베라 루빈인가? 루빈이라는 칩은 그 앞으로 데이터 센터 내 온도를 cooling하는 냉각 솔루션 없이도 잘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딱 하는 순간, 네, cooling solution 회사들이 네, 다 폭락을 했습니다. Cooling solution은 존슨 컨트롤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다인 매뉴팩처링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TT, 트레인 테크놀로지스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캐리어 그룹. 이건 조금 덜 빠졌어요. 이건 조금 그 데이터 센터 말고도 이쪽 그 consumer electronic 쪽에도 많이 뻗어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가 요거는 덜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cooling solution 회사들도 크게 압박을 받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이 젠슨 황의 한마디에 지금 많은 게 섹터별로 웃는 섹터가 있고 우는 섹터가 있고 그런 상황이 좀 벌어지고 있고, 그렇게 할 정도로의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실은 젠슨 황이다. 그래서 지금은 젠슨 황의 시대고, 일론 머스크 시대는 저물어 가고는 있지만 이제 올해 뭐 IPO, 스페이스X IPO 한다고 하니까 그때 또 잠시 번쩍하고 나오겠죠. 근데 지금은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인물은 젠슨 황이다. 얘가 얘 이 섹터 마음에 안 들어. 아, 요거를 죽여야지. 그럼 확 발표하고, 아, 이 섹터가 조금 그래도 나한테 잘하고 있어. 이 섹터 올려주고. 네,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질문. 오늘 그래서 이 반도체 회사들도 그냥 계속 날라갔어요. 마이크론은 뭐 두 자리 숫자 상승이 며칠째 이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처음 봐요. 마이크론 연초 대비 얼마나 올랐나 볼까요? 16.31%. 1년을 볼까요? 245%. 6개월 186%. <laughs> 샌디스크보단 못하네, 마이크론이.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오니까 국내 증시도 지금 반도체 위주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를 볼까요? 달러는 다시 1450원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갖고 계시는 분들, 그쵸? 또는 반도체 스토리지, 저장 쪽 관련된 주식들 갖고 계시는 분들 지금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이 CES로 인해서 베네수엘라 마두로 그 납치건은 조금 뒤로 묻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존 오늘 오른 거요. 아마존 오른 거는요, 그 physical AI, 그 로봇 관련된 거 관련돼서 그 이슈로 올라갔어요. 그 이슈로. 그리고 이제 아마존이 최근에 이제 발표한 게 그 알렉사 플러스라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약간 챗GPT 비슷한 거. 그게 이제 곧 웹 버전으로 출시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챗GPT하고 또는 제미나이처럼 이제 브라우저를 통해서 아마존 것도 이제 쓰는 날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근데 경쟁이 등장하는 건 좋은 거예요. <clears throat> 엔비디아 로봇은 자체 브랜드일까요? 협업하는 건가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발전이 놀랍던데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아까 테슬라가 주가가 희망이 한 80%라고 얘기했잖아요. 80%. 주가 구성의 80%는 희망이다. 20%가 테슬라 자동차 부문이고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80% 중에 지금 일단은 그 자율주행 엔비디아가 발표하면서 일단은 80%에서 좀 긁혔어요. 긁혔기 때문에 이제 80%가 아니고 그 80%에서 뭐 몇 프로가 까지겠지. 근데 이제 옵티머스라는 또 희망이 있잖아요. 옵티머스. 근데 이번에 CES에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보셨어요? 그 현대차가 갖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엄청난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봤을 때 옵티머스하고 비교했을 때 몰라요. 제 눈에는 훨씬 앞서가 있더라고요. 그 이름이 뭐 아틀라스인가? 그렇죠. 아틀라스. 현대차 어떤지 볼까요? 어휴, 현대차가 거의 7% 폭등하네요. 원래 현대차 이 회사는요, 보통 성장주가 아니에요. 현대차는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 뭐 하나 뭐 알려드리자면 현대차는요, 배당주예요, 배당주. <laughs> 얘네 배당 많이 줘요. 여기 지금 시가 배당률이 4.1% 나오거든요. 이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많이 줘요, 이게. 현대차. 그래서 현대차는 배당주로 보는 게 맞는데, 이번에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이번에 시연한 거 보니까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보면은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대한 희망이, 그쵸? 희망이 거기도 좀 긁힘이 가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하여튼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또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일부 테슬람이라고 그 테슬라가 뭘 하든 간에 그냥 신격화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일부예요, 일부. 그런 사람들은 또 달리 생각하겠는데, 뭐 달리 생각한다면 네, 그 생각이 맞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할 거예요. 그 제가 생각하는 대로 얘기를 할 거고. 그래서 긁혔으면은 이 방송 댓글란에 긁힌 마음을 남겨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 밑에 댓글 공간에다가 뭔가 불만을 막 늘어놓으면은 아, 이분은 긁혔구나 라고 생각할게요. <laughs> 네, 그거에 대해 제가 반박을 안 할 거예요. 왜냐면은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긁힌 마음을 표출하고 싶다. 그러면 방송 댓글란에다가 표출하세요. 열심히. <laughs> 자, 오랜만에 제가 아침에 방송을 했는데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슈퍼챗 쏴주신 세영님하고 신호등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올해 이렇게 슈퍼챗 쏴주신 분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래요. 2026년도에. 오넬홍님은 또 뒤늦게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